경남지역 시 가운데 아직까지 더불어민주당 시장 출마 예정자가 없는 유일한 곳이 바로 밀양시입니다. 3선에 도전하는 현직 시장과 검찰 출신의 변호사 예비 후보가 맞붙은 국민의힘 경선 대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건형 기자입니다.
밀양시는 경남의 시 단위 가운데 인구가 가장 적습니다. 정부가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할 정도여서 인구 감소세 반전이 핵심 현안입니다. 재선의 박일호 현 시장은 지난 8년간 추진해온 147개 혁신 기반 사업들의 성과가 이제 곧 나타날 것이라 강조합니다. 우수 중견기업들과 7개 국가 도기관 유치에서 능력을 입증했다는 겁니다.
미래세대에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활력 있는 밀양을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 경영능력을 가진 행정가가 필요합니다.
박 시장에게 도전장을 낸 이는 검사와 한국수자원공사 상임감사를 역임한 안병구 예비후보입니다. 안 후보는 현 밀양시 성장정책이 치적, 외형 위주라고 비판하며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강조합니다.
시정 부분이 혁신이 돼야만이 밀양이 발전할 수 있고 변화를 가져와야만이 지금 현재 어떤 밀양의 문제점을 타개할 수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또다시 인물난에 빠졌습니다. 선거를 한 달여 남긴 상황에서도 예비 후보자가 없습니다. 때문에 밀양시장 선거는 국민의힘 공천 결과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이틀간 진행되는 국민의힘 경선 결과는 오는 28일 발표됩니다. 한편 무소속으로도 김병태 전 밀양시 행정국장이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표밭을 갈고 있습니다. KNN 김건형입니다.